여자 반 이상.
여자 많은 건 중요하지 않아. 근데 많으면 어쩔 건데 내가 뭘.
어디 간다고?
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이 또 아주대 또 오늘 일오 년도 상반기 졸업, 아니 뭐 하반기 뭐야, 동계, 아, 하계, 동계? <laughs> 동계 졸업식. 우리 또 오늘 저희 십학번 또 현지혜 씨와 황민경 씨가 졸업을 하지만 황민경 씨는 지금 면접인 관계로 못 오는 그런 상황이 좀 처해 있어서요. 지금 저희는 지금 저 윤이나 씨 오기 전에 빨리 흡연을 해서 <laughs> 예.
그러지 말라니까.
아직도 지금 모르고 있다는 건 거의 육 개월간 숨기고 있다는 건 거의 뭐 이거 기적적과도 같은.
야, 육 개월 아니지, 사 개월, 사 개월.
그래서 이 형님 지금 되게 다급하십니다. 껌, 껌 준비하셨습니까?
No no.
아, 그럼 냄새는 어떻게 제거하실 예정입니까?
그럼 한 밥 먹고 오면 또 괜찮아질 거야.
아, 또 이날 그 후에 만나기로? 좋습니다. 오늘 술은 안 드십니까?
그렇지.
오늘 낮술, 낮술각.
오늘? 낮술? 낮술 못 먹습니다.
오늘 낮술각입니다.
죽어, 죽어.
오빠도 이거 엄청 잘 어울려.
현이 누나 방금 들어가셨고.
써봐. 졸업해?
아, 저
아.
빠른 졸업이에요, 저.
내가 또 보면 말해줄게.
잘 어울리죠?
이야. 아. 형님 한번 써보세요. 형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.
안 쓴대. 머리 망가질까봐 오빠.
<laughs> 야, 지아 요가 했냐?
십 년 전 아니냐?
지아 요가 했어?
했어, 했어.
했어, 했어. 아.
친구들이랑 같이 해.
야, 지아 빨리 이거 한 번 하자.
그래. 빨리 던져, 빨리.
야, 한 번 해, 빨리. 아,
했어, 이미 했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아, 해, 또 해, 또 해. 우리 못 봤어, 빨리 해.
빨리. 이거 받으면 되는 거야?
아니, 우리 이러고 있는데, 와, 이거 하면 돼. 최대하게 빨리 던져.
하나,
빨리 와.
와 그래 너!
야, 빨리, 빨리, 빨리.
하나, 둘, 셋.
지금까지예요?
우리 셀카봉 들고 찍으면 되잖아.
아니, 여기 보고 찍자.
그래, 일단 이거 한번 찍고.
나 안 보이는데 키 작아서.
야, 야, 일로 붙어.
야, 일로, 일로 가야 되잖아.
하나, 둘, 셋.
야, 이거 우리 보고 있는 거 맞아?
동영상이야?
아.
아.
<laughs> 사진 찍어줘, 우리.
그래.
그래, 그래.
야, 지아, 내가 센터 와, 센터.
우리 늦게
그래.
우리가 가야 할게.
너네가 센터로 가고.
하나, 둘.
끝난 거야 이게 이렇게?
진우 형도 졸업. 지혜 졸업식. 혜준이 누나 어딨어?
왜?
나 한마디만 해주세요.
야.
아니요? 저요.
야,
졸업하냐?
상현아, 너 학교 생활하면서 네가 있어서 즐거웠어.
졸업했잖아.
너 항상 지금과 같은 네가 되길 바래.
잘 있었어?
시험 봤어요? 다시 하려고요. 너 하면 되지.
너 짤이잖아. 어, 야, 너 근데 정하기 힘들어졌다. 더 장혁 같아졌어.
<laughs> 누나만 유일하게 좋은.